건데 무언가를 잃어버렸음을 아프게 인정할 때야 무언가를 쓸 용기가 생기고 두렵지만 그 상실을 오랫동안 들여다보았을 때에야 문장들이 나갈 수 있다는 건 비참한 일도 고통스러운 일도 아닐 것이다. 그렇게 해서 어느 시절에 관한 희미한 지도를 손에 쥐거나 이제는 더 이상 같은 거리에 있어주지 않는 사람의 사사로운 기억, 기억, 기억을 사사롭지 않게 기록해두는 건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. 그러므로 당신들이 괜찮다면 나는 아주 오랫동안 당신들에 대해 생각할 것이라고 말하고 싶다.
음.
이야기는 계속되고 우리는 그 안에서 자주 만났다가 헤어지며 그리워도 하겠지만 끝내 서로를 다 이해하지는 못할 거라고.
음.
하지만 그렇게 거듭되는 재회와 헤어짐 속에서도 당신들이 처음 내 마음속에 들어와 헤이! 라고 스스로의 존재를 각인시켰던 그 눈부신 순간에 대한 감각은 잃지 않을 것이다. 그것은 떠난 사람들이 우리에게서 차마 가져가지 못하는 누군가를 사랑하고 다정함을 주었던 사람이라면 마땅히 차지해야 할 오롯한 빚이니까. 이 문장이야. 근데 이게 좋아, 좋고 그냥 약간 너, 그러니까 누가 이 책을 가지던 그냥 뭔가 주고 싶은 말.
좋다. 음,
아, 맞다. 내가 읽어줄게.
그게 시라고 했지?
응. 겨울밤 왕의 잠은 쏟아지고. 강성은. 겨울이 긴 왕국에서 왕은 침대 속에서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다. 아내들이 줄줄이 죽고 일 년 내내 제사를 지내야 했지만 잠은 쏟아지고. 그 누구도 왕의 슬픔에 다가가지 못했지만 백성들은 왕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왕이 없으면 왕국도 없는데 잠은 쏟아지고. 겨울이 없으면 봄도 없다고. 잠이 없으면 꿈도 없다고. 파도처럼 잠은 쏟아지고. 이 겨울밤의 이상함은 어디서 오는가? 잠든 왕의 슬픔이 도처에 쏟아지는데.